국힘과 윤석열은 날벼락 같은 소식일 겁니다. 명태균 변호인이 폭탄 발언을 했는데 그게 국힘과 윤석열한테는 아주 치명적입니다. 다름 아닌 황금폰을 검찰이 아닌 민주당에 제출할 수 있다고 직접 언급한 겁니다. 탄핵이 본격화될 수 있을 전망입니다. 명태균 변호를 맡은 남상권 변호사는 2일 만일 명씨가 휴대전화를 가지고 있다면 검찰이 아닌 국민 앞에 언론을 통해 제출하거나 재판부 또는 정권 획득을 노리는 민주당에 제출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오전 경남 창원지검 앞에서 남 변호사는 취재진이 검찰이 아닌 다른 곳에 제출하겠다는 게 무슨 의미냐고 묻자 지금 국민적 관심사이니 주권자인 국민 앞에 사실상 제출하는 게 더 온당하지 않겠나 개인적인 생각이라며 굳이 검찰에 제출해야 할 이유가 없다고 했습니다. 명씨는 그간 처남에게 과거 사용하던 휴대전화 등을 넘겼고 처남이 이를 버렸다고 진술해왔죠. 처남은 검찰의 명씨 요청으로 휴대전화를 폐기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휴대전화 또는 그 자료를 보관했을 것으로 의심되는 USB 제출을 요구해왔습니다. 검찰이 요구한 휴대전화 중 하나는 명씨의 공천거래 혐의와 관련한 중요 단서입니다. 명씨가 김영선 전 의원에게 공천 대가로 세비 절반인 7,620여만 원을 수수한 시기 공천 김영선 좀 해줘라라는 윤석열 대통령 육성을 녹음했던 날과 겹치기 때문입니다. 김 전 의원 가족이 창원 신규 국가산업단지 후보지 인근의 땅을 매입한 것과 관련 남 변호사는 명씨는 전혀 몰랐다고 한다며 창원산단 개발 정보 유출 의혹과 관련성을 부인하기도 했습니다. 김 전 의원 두 동생은 정부가 창원 신규 산단 입지를 발표하기 41일 전인 지난해 2월 산단 후보지 인근 477.9제곱미터 규모의 땅을 산 것으로 최근 알려졌는데요. 이런 가운데 명씨를 수사 중인 창원지검 전담수사팀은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가 아닌 여론조사 조작 또는 창원산단 선정 개입과 개발 정보 유출 등 의혹 관련한 조사일 것으로 명씨 측은 예상했습니다. 검찰은 늦어도 오는 3일까지 명씨와 김 전 의원 등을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 등으로 재판에 넘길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사법적 판단과 별개로 도덕적 판단과 정치적 판단이 남아있는 상황이라 국힘과 윤석열은 긴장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
윤석열 대통령 부부 공천 개입 의혹의 핵심 인물인 명태균 씨 측이 의혹을 풀어줄 열쇠로 꼽히는 과거 명 씨의 휴대전화를 두고 폭탄 발언을 했습니다. 휴대전화의 행방에 대해 묻자 그동안 오락가락 답했던 것과 달리 휴대폰이 있다면 검찰이 아니라 언론이나 재판부, 심지어 민주당에 제출할 수 있다는 입장을 내놓은 겁니다.
검찰이 찾고 있는 휴대폰 중 하나는 명 씨가 대선 때 썼던 갤럭시 노트 10입니다. 2019년 9월부터 2023년 11월까지 4년 넘게 썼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김영선 좀 해줘라 육성이 녹음된 날도 이 기간입니다. 명 씨가 김영선 전 의원에게 공천 대가로 세비 절반인 7천여만 원을 받았다는 시기도 겹칩니다. 하지만 검찰은 두 차례 명 씨 자택 압수수색에도 핵심적 증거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검찰이 요즘에 계속 휴대전화, 명태균 씨 휴대전화 제출을 요구한다고 하는데 그 사실인가요? 어떤가요?
명태균 씨가 증거를 인멸할 염려가 있다라고 하여 구속영장이 발부되었습니다.
현재 아마 내일쯤 정치자금법 위반 범죄로 기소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또 그 외에 명태균 씨가 휴대폰을 폐기했다면 증거인멸 교사로 또는 폐기하지 않고 숨기고 있다면 증거 은닉 교사로 추가로 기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만일 명태균 씨가 휴대폰을 가지고 있다라고 검찰에서 판단을 했다면 증거 은닉 교사로 추가해서 기소할 것이고, 폐기했다고 판단한다면 증거인멸 교사로 추가해서 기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검찰이 공소장에 어떤 범죄로 기소할지는 보면 아마 휴대폰을 명태균 씨가 폐기했느냐 아니면 가지고 있으면서 은닉하고 있는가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검찰이 계속 휴대전화 행방을 물었나요?
만일 명태균 씨가 휴대폰을 가지고 있어서 이를 제출해야 한다면 굳이 검찰에 제출할 필요가 없고 이 땅의 주인인 국민 앞에 언론을 통해서 제출하거나 또는 재판을 할 담당 재판부에 제출할 수도 있거나 또는 정권 획득을 노리는 민주당에 제출할 수도 있습니다.
혹시 검찰이 휴대전화와 관련해서 딜 이런 거 제안하신 게 있나요? 형량과.
없습니다.
해당 파일은 대화 중에 그 명태균 씨의 휴대폰에서 재생된 통화 내용이기 때문에 음질이 그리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좀 귀 기울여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막을 함께 띄울 예정입니다. 재생 준비가 됐나요? 네. 한 두세 번 정도 반복해서 재생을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공관위에서 나한테 들고 왔길래 내가 김영선이 경선 때도 열심히 뛰었으니까 그거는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그게 말이 많네. 당에서
진짜 평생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한 번 더 재생할게요.
지 마누라가 옆에서.
아니요. 네.
공관위에서 나한테 들고 왔길래 내가 김영선이 경선 때도 열심히 뛰었으니까 그거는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그게 말이 많네. 당에서.
진짜 평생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한 번만 더 재생하겠습니다.
공관위에서 나한테 들고 왔길래 내가 김영선이 경선 때도 열심히 뛰었으니까 그거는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그게 말이 많네. 당에서.
진짜 평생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 대화에서 명태균 씨는 그 당시 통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 통화는 2022년 5월 9일 통화 내용입니다. 그 통화 내용을 한 달 뒤인 6월 15일에 지인에게 들려주는 상황이고요. 그때 저 통화 내용과 관련된 부연 설명을 합니다. 저 통화 당시에 대통령 바로 옆에 김건희 여사가 있었다는 내용이 주된 내용이고요. 그리고 대화 내용 보면은 뭐 당에서 말이 많다 뭐 이런 얘기들에 대한 그런 부연들, 그리고 저 대화가 명태균 씨와 대통령 사이에 이루어진 대화지만 사실은 김건희 여사에게 윤석열 대통령이 이른바 보고하는 그러한 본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명태균 씨가 그 당시에 주장을 했습니다. 해당 내용을 들어보시고 다시 또 전 녹취를 들려드릴 예정이니까요. 한번 차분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45초짜리 녹취 재생하겠습니다.
지 마누라가 옆에서 아니 오빠 명선생님 그거 처리 안 했어? 어? 명선생님이 이렇게 아침에 이래 놀라셔가지고 전화 오게 그 만든 게 이게 오빠 이거 오빠 대통령으로 자격 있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무슨 말이 많은지 뭐 나는 했다, 나는 분명히 했다라고 마누라 보고 얘기하는 거야. 그 장관 안 쳐, 뭐 안 쳐, 아무것도 모르는데 씨발 이거 안 쳐라 저거 안 쳐라 저거 안 쳐라 안 한 거야. 그 마누라 앞에서 했다고 변명하는 거야. 내가 평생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하니까 알았어, 내가 지금 했지? 지 마누라한테 그 말이야. 마누라가 딱 옆에서. 그리고 바로 끊자마자 마누라 전화 왔어. 선생님, 윤상현이한테 전화했습니다. 보안 유지하시고 내일 취임식에 꼭 오십시오. 이래 전화 끄는 거야.
네, 이 내용은 음성이 명확해서 자막을 따로 준비 안 했고요. 여기 윤상현 이름이 거론되죠. 그 당시 공관위원장이었고, 네, 한 번만 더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자막은 없으니까요. 예.
지 마누라가 옆에서 아니 오빠 명선생님 그거 처리 안 했어? 어? 명선생님 이렇게 아침에 이래 놀라셔가지고 전화 오게 그 만든 게 이게 오빠 이거 오빠 대통령으로 자격 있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뭐시 말이 많은지 뭐 나는 했다, 나는 분명히 했다라고 마누라 보고 얘기하는 거야. 그 장관 안 쳐, 뭐 안 쳐, 아무것도 모르는데 씨발 이거 안 쳐라 저거 안 쳐라 저거 안 쳐라 안 한 거야. 그 마누라 앞에서 했다고 변명하는 거야. 내가 평생 의뢰 있지 않겠습니다 하니까 알았어, 내가 처리해. 됐지? 지 마누라한테 그 말이야. 마누라가 딱 옆에서. 그리고 바로 끊자마자 마누라 전화 왔어. 선생님, 어? 윤상현이한테 전화했습니다. 보안 유지하시고 내일 취임식에 꼭 오십시오. 이래 전화 끄는 거야.
네, 아시다시피 5월 9일에 이루어진 통화라고 아까 말씀드렸고, 그때 다음 날 전화가, 다음 날이 취임식이라고 얘기하죠. 실제로 대통령 취임식이 5월 10일 맞습니다. 이제 조금 더 이해가 되셨을 것 같으니까요. 앞선 녹취를 한 번 더 들어보시죠. 저 자막 그대로 나온 거죠.
저 공관위에서 나한테 그 들고 왔길래 내가 김영선이 경선때도 열심히 뛰었으니까 그거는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그렇게 말이 많네 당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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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평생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들으신 대로고요. 조금만 더 부연을 하면 당에서 말이 많네 이 내용과 관련해서는 당시 뭐 윤한홍 등 윤핵관들이 방해했다는 그런 얘기를 설명하는 겁니다. 그 부분은 그 녹취가 명확치 않아서 들려드리지 않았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민주시민TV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